네, 안녕하세요. 한재환입니다. 오늘은 오월 십오일, 오월 십오일입니다. 음, 제가 다름이 아니고 앞서도 영상을 올렸지만, 어, 자, 유월 사일이 생일이에요. 유월 사일이 생일이라 유월 삼일 하루 전날 유월 삼일 밤 열 시부터 아프리카TV 한재환, 예, 제 방송에 생일 방송, 생일 생방송을 진행하려고 해요. 입술이 건조하죠? 입술이 두꺼워가지고. 네, 맞습니다. 유월 사일이 생일이라 유월 삼일 하루 전날 금요일에, 유월 삼일 금요일, 예, 금요일에 아프리카TV 한재환 생일 생방송을 진행하니까요. 예, 오셔가지고, 어, 축하 한마디, 예, 부탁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남기게 됐습니다. 오늘은 오월 십오일, 오월 중순이에요. 벌써. 예, 정말 시간 빠르죠. 예, 벌써 오월 중순이고 제 유튜브 구독자도 이제 천 명이 넘은 지 이제 조금 지났습니다. 어, 아주 느리지만 그래도 사람이 구독자가 조금씩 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구독자도 늘고 있고 정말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유월 사일이 생일이라 유월 삼일 하루 전날 유월 삼일 밤 열 시부터 아프리카TV 한재환 검색하셔서 생일 생방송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밤 열 시고요. 유월 삼일 밤 열 시입니다. 예, 아프리카TV 한재환 검색해주세요. 아, 이제 코로나도 많이 이제 좀 잠잠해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예, 많이 조금 사람들이 여유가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쪼록 건강관리 유의하시고요. 예, 아무튼 무탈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